이번 T1이 또 우승했으니까 T1 기념 스킨, 진짜 옛날 스킨이긴 한데 아지르를 할 때 제일 명심해야 되는 게 정글에게 밉보이지 말 것. 아지르로 트페 상대법. 안 보이면 미아핑을 찍는다. 제 두 번째 원칙. 1원칙을 반드시 고수한다. 뭐 로밍 가면 철거로 그냥 개 뜯어내야죠 뭐. 거리 조절하는 선에서 W 하나 더 깔고 앞무빙 치면 Q를 긁을라 했는데 안 치네. 막타 먹을 때 한 대 더 때려주고 다음 Q는 3레벨 때 W 2개 찍고 데미지 좀 더 우겨 넣읍시다. W 빠지면 바로 앞무빙 쳐서 <clears throat> 아, 이거 트페가 안 뺐을 때 느낌 이상했다는 걸 빠르게 캐치를 했어야 했는데 거리를 갑자기 앞으로 살짝만 트는 거를 그걸 반응을 못했네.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키아나가 오네. 그 채굴 하나는 캘 수 있는 거 아니야? 궁 썼으면 채굴은 하나 줘야지. 존나 비협조적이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신조, 그렇지. 죽음을 받아들여야지, 그거는. 철거 들어가자! 따라라, 쿵, 쿵, 쿵. 떠, 여기까지. 나머지는 미니언이 때려줄 거니까요.
빠른 맵 리딩이 킬을 가져온다. 와, 나 내셔 나오는데? 이러면? 8렙 내셔 아지르? 진짜 물건입니다. 투패 가요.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이유충이라서 광 2개 캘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라칸이랑 키아나가 같이 와서 3인갱으로 한번 아지르 끊으러 올 수도 있기는 한데 스펠이 있어서 살 것 같긴 한단 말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레전드.
전장의 지배자.
와, 저기 저렇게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없어서 잡기는 애매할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이거 욕심부리고 싶지 이거? <laughs> 존나 위험하긴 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씨! 이 새끼 구속시켜! Good.
전사
아, 서렌 났다.
30초 남았습니다.
말로 하자. 진짜 미안하다. 아, 근데 확실히 제바가 작살나긴 했다. 반피 까였는데 체력 26밖에 안 오름. 미안해. 피해주고. 피다. 아, 그지. CS 드셔야지. 2렙은 뺏겼으니까 기싸움 하지 말고 도망가죠. 지금이니! 또 CS 막타 먹을 때 한 대 때려주기. 기분 나쁘죠? 나 CS 하나 놓치겠다. 막타 먹을 때 한 대 더. 시속인데 나? 진짜야? 이거 잡았는데요? 핵심은 일반 평타로 때리다가 사거리 안 닿을 때 W 평타. 이히! 이 새끼도 노플. 근데 그걸 박는다고? 흐웨이 노플이니까 또 이제 WQ 존나 견제해주면은 6렙에 킬각 한 번 더 잡을 수 있어요. 녹턴 6 찍히기 전에 솔kill을 한 번 더 따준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2는 맛 2로 피해주고 이 상태로 빅 웨이브 쌓고 다이브 들어갑니다. 라인 함부로 못 건드리게, 집탐 못 잡게. 대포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흐웨이가 집탐을 잡아도 손해, 집탐을 안 잡으면은 다이브 쳐서 죽일 거기 때문에 더 손해. 흐웨이 입장에선 무조건 손해보는 선택지밖에 없다. 집탐을 안 잡았죠? 이 상태로 바로 지금이니 평궁 컷. 지금이니! 진짜 레전드 1타 강사. 흐웨이 아지르 구도에서는 흐웨이가 계속 푸시 주도권이 좋으니까 흐웨이가 무조건 아지르 푸시 주도권 좋아서 그걸로 계속 이득을 봐야 되는 매치업인데, 근데 저도 노플이라서 이제 녹턴이 6렙 될 타이밍인데 7분이면은 사실 높은 확률로 저한테 올 확률이 크죠? 그냥 안 당하는 선에서 흐웨이 계속 압박 주는 무빙만 쳐도 난 이득.
아니 잠깐만, 위협을 뺏겼어? 아니 우리 bottom 언제 030 하고 있어 이거. mid 솔kill 두 번 땄는데. 지금부터는 녹턴이랑 섀도우 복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앞으로 가서 견제 무빙 주면은 이제 죽습니다. 나냐? 난 아닐 것 같아.
적을 처치.
top일 확률이 높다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이었네? 플래시만 빼볼까요? 오, 진짜 미안하다. 말로 할까 우리? 플래시 안 쓰네? 헤카림 있는 척하고 드리프트 쓰면은 한 10명 중 한 4명은 그거 낚이는데. 녹턴 노궁이어서 사실 시도해본 try긴 한데, 이러면 플레이 스타일 파악했으니까 EQ 궁을 하면은 플래시를 안 쓰지 않을까? 미안하다. 아! <laughs> 아, 반응 좋네. 공포 잘 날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이지가 어설픈데? 와! 진짜 너는 진짜 감동이다. 감동의 도가니탕이다 그냥. 용이 이제 뜨니까 mid 아래쪽 일자 용 뜨는 부시 쪽 시야 선점해주면 좋죠. 푸시 주도권은 이제 아지르 쪽이니까 내셔가 나와서. 나 Q가 cool이다. 아, 내꺼. 흉! 아! 잡, 아쪼? 이렇게 거리를 주지? 이런 bottom 밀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서렌 나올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서렌 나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JJ.
There's nobody else.